자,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비읍시옷.
솔미.
솔미.
박수.
박스.
박수.
박수. 다음 보석.
보석.
미니.
보수.
보수.
안 나.
자, 네 번째 문제 기억혀. 다음 가글?
가글.
가글 안 돼. 가글은 외래어야. 지금 훈민정음 오늘 했는데 여러 가지 단어들이 나왔어요. 자, 그런데 선생님이 안 된다고 했던 단어들이 있었죠? 자, 먼저 가글이라는 단어 있었어요. 자, 가글. 이건 외래어인데 이걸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말이 있을까요? 우리나라 말 중에? 아, 그렇죠. 맞아요. 가글이라는 말은 우리가 구강세척액이라는 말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아요.